부유하기를 원하지요? 부유하기를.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다 넉넉하게 부유하게 살도록 그렇게 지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 어느 마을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어느 날 그 마을의 주민들의 재산을 모두 거두어 가셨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게 한 삼 일을 이렇게 굶고 어렵게 하셨어요. 그리고 한 삼 일 후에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닭 한 마리를 주었어요. 그리고 식량 조금씩, 식량을 한, 한, 한 서너 말 조금씩 이렇게 골고루 똑같이 나누어 줬어요. 그러니까 한 삼 일 배가 고팠으니까, 굶었으니까 얼마나 어, 배가 고픕니까? 그러니까 닭 한 마리를 주고 쌀을 이렇게 양식을 좀 주니까 어떤 분은 그 생각 없이 닭을 막 잡아먹고 밥을 막 해서 지어 먹었어요. 당장 배가 부르고 좋지요? 그 놔둬, 어, 어, 이거 어떻게 먼저 살고 봐야지 하면서 닭을 잡아먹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중에 또 어떤 사람은 그 닭을 잡아먹지 아니하고 그 닭을 잘 길렀어요. 길러가지고 야, 그래서 알을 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렵지요. 배고프고 어렵게 사는데, 그 잡아먹어도 시원찮은데 그걸 기르려니까 힘들지요. 그러나 어려 배를 골라가면서 어려움을 참아가면서 닭을 잘 길러가지고 알을 뺐어요. 또 수탉을 받은 사람은 그 닭을 또 잘 길러서 암탉 있는 사람들에게 가가지고 어, 그, 어, 뭐야, 수정을 시켜서 병아리를 만들어 깨게 했어요. 그리고 병아리를 어, 몇 마리 얻어다가 그 사람들 그걸 잘 길렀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렵지만 똑같이 닭 한 마리를 받고 똑같은 양식을 받았는데 어떤 사람은 그것을 잡아먹고 당장 그, 어, 말고 어떤 사람은 그걸 참 길러서 알을 내가지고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생활이 점점 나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어? 그 나중에는 닭이 많아서 혼자 기를 수 없으니까 가난한 사람, 어? 닭을 잡아먹어가지고 힘들고 가난하게 지금도 가난하게 사는 사람을 찾아가서 여보세요, 우리 집에 와서 닭 기르는데 도와주면 내가 계란을 몇 개씩 드리겠습니다. 일 좀 해주시겠습니까? 했어요. 그래서 그 가난한 이웃 사람들 거기에 취직을 해서 이렇게 계란을 해가지고 또 그런 대로 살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부라고 하는 것은, 부라고 하는 것은 똑같이 출발해도 먼 미래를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은 그 재산을 나중에 마르지 않는 끝임없는 재산으로 재산의 씨앗이 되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미, 미래를 생각하지 못한 사람은 그걸 당장 잡아먹고 계속 어렵게 사는 것입니다. 어떤 젊은 사람들이 열심히 돈을 저축을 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당신은 어떻게 돈을 왜 이렇게 용돈을 주는데 쓰지 않고 저축을 하느냐? 예, 저는 이거 저축해가지고 어? 그 좋은 오토바이를 좀 하나 사가지고 타고 다니려고 그런다고 그래요. 근데 또 한 학생은 너는 돈을 왜 저축하냐 물어보니까 예, 저는 미국에 유학 가서 공부를 많이 좀 해가지고 어, 제 인생의 앞길을 좀 에, 꿈을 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돈을 똑같이 저축을 하는데 한 사람은 그걸 오토바이를 사가지고 즐기려고 돈을 저축을 해요. 오토바이를 사면 계속해서 소비가 되는 거죠. 재산이 증식이 되지 않고 소비되고 나중에는 에, 그냥 없어지고 마는 겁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열심히 돈을 모아가지고 미국에 유학을 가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서 공부를 잘 해가지고 훌륭한 박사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앞길이 이렇게 잘 열리는 것입니다. 똑같은 재산을 가지고 출발을 해도 어떤 사람은 먼 미래를 생각하면서 어, 이렇게 계획을 세워가지고 부유한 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먼 미래를 생각하지 못하고 당장만 생각하면서 돈을 쓰고 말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은 똑같은 재산도 그것을 영원히 마르지 아니하는 그러한 돈의 씨앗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것을 당장의 즐거움에 소비를 해버리고 말고. 그래서 부유한 자가 있고 가난한 자가 있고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영원한 장래를 위한 생활이 신앙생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육신만을 위하여 이 땅에서 애를 쓰고 수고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육신만이 아니라 육신을 떠난 영혼의 영원한 세상까지 바라보고 준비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보통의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고 하면 그게 무슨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어. 죽으면 끝이지. 그리고 육신만을 위하여 삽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걸 알아보지도 않고 천국이 있는지 지옥이 있는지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그 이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소리야. 그거 무슨 쓸데없는 소리야. 지옥이 있고 천국이 무슨 있어. 죽으면 끝나지. 그리고 빨아버려. 농담으로 여기고 신용도 안 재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걸 깊이 생각해보고 연구를 해보고 알아봅니다. 그래가지고 예수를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천국을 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은 영원한 내세를 바라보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 예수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이제 에, 뭐 누가 잘 사는지는 이제 죽어봐야 알겠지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지혜로운 길을 선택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것은 영원한 미래를 준비하니까 육신의 삶에는 좀 답답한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해도 우리가 꾹 참고 이 세상 떠나서 저 천국에 갈 때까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clears throat> 우리 십 장 찬송을 부르겠습니다.